여름에는 반팔티보다는 반팔 셔츠죠. 취향이 담긴 반팔 셔츠 여섯 가지 알려줄래요. 첫 번째는 오가프의 no-tie 칼라 셔츠. 통기성 좋은 린넨 소재로 제작되었고 시원한 오픈 칼라의 쿠바 셔츠를 모티브로. 쿠바 가봤냐고요? 아니요. 시원하게 풀어제껴서 넉넉한 데님과 매치했을 때 예쁘고요. 두 번째는 웨슬리 휴스턴의 헤리티지 스트라이프 린넨 하프 셔츠. 린넨 혼용이지만 고급스러운 요철감과 섹시한 오픈 칼라. 색도 스이발. 슬림한 데님에 넣어 입었을 때 여자친구 세 명 생기고요. 세 번째는 엔도어의 빈티지 크로셰 하프 셔츠. 크로셰 기법이 적용된 독특한 소재감의 반팔 셔츠인데요. 구멍이 송송 뚫려가지고 셔츠가 워낙 독특해서 무난한 바지에 매치해봤고요. 앞서 보여드린 세 가지 제품은 제품 태그의 모습을 통해 할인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번째는 리바이스의 레드 탭 더 선셋 캠프 셔츠.
단조로워지는 건 싫지만 그렇다고 너무 눈에 띄고 싶지도 않아.
마치 사춘기 여고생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은은하지만 강렬한 포인트의 자수가 선생님들의 코디를 더 맛있게 만들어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에스피오나지의 빈티지 스트라이프 플랩 포켓 에스에스 셔츠. 귀여운 플랩 포켓과 편안한 오버핏 실루엣으로 어디든 활용도 좋게 매치가 가능하고요. 마지막은 카키스의 보더 체크 에스에스 셔츠. 너무 비싸다고요? 부자들은 생각 안 하세요? 일본산 high density 뭐 개 좋은 원단과 땀수나 봉제 또한 훌륭한 퀄리티고요. 일본산 코로조단 뭔진 몰라도 귀엽네요. 제품의 이름처럼 보더같이 매치해봤는데요. 보드 잘 타냐고요? 못하죠. 여기까지입니다.
끝!